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로마서 3장 1절부터 8절까지 말씀입니다. 로마서 3장 1절부터 8절까지 우리 천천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유대인의 나음이 무엇이며 할례의 유익이 무엇이냐? 범사에 많으니 우선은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맡았음이니라. 어떤 자들이 믿지 아니하였으면 어찌하리요? 그 믿지 아니함이 하나님의 미쁘심을 폐하겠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사람은 다 거짓되되 오직 하나님은 참되시다 할지어다. 기록된 바 주께서 주의 말씀에 의롭다 함을 얻으시고 판단 받으실 때에 이기려 하심이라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우리 불의가 하나님의 의를 드러나게 하면 무슨 말 하리요? 내가 사람의 말하는 대로 말하노니 진노를 내리시는 하나님이 불의하시냐? 결코 그렇지 아니하니라. 만일 그러하면 하나님께서 어찌 세상을 심판하시리요? 그러나 나의 거짓말로 하나님의 참되심이 더 풍성하여 그의 영광이 되었다면 어찌 내가 죄인처럼 심판을 받으리요? 또는 그러면 선을 이루기 위하여 악을 행하자 하지 않겠느냐? 어떤 이들이 이렇게 비방하여 우리가 이런 말을 한다고 하니 그들은 정죄받는 것이 마땅하니라. 아멘. 여러분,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은 굉장히 어려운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이게 지금 인용을 한 그런 내용들인데 어디서부터 어디까지가 사도 바울의 주장이고 어디서부터 어디까지가 또 그리스도의 구주되심을 인정하지 않는 그런 유대인들의 그 주장인지가 아주 선명하게 드러나지는 않기 때문에 이 말씀을 잘못 해석하면 이제 복음의 본질을 좀 흐릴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과 제가 이 본문의 말씀을 아주 잘 구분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꼼꼼하게 우리가 봐야겠죠. 자, 먼저 우리 1절부터 쭉 보겠습니다. 자, 그런즉 유대인의 나음이 무엇이며 할례의 유익이 무엇이냐라고 말하는데요. 그 다음에 2절 말씀에 범사에 많으니 우선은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맡았음이니라 라고 말합니다. 자, 여기에서 이제 유대인들을 언급하는 이유가 뭐냐면, 이제 어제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 로마서라는 이 책은 사실 편지글이죠. 편지글이기 때문에 이 편지를 받는 대상이 있고 이 편지를 받는 대상들 가운데 어떤 문제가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처방전과 같이 거기에 대한 치료를 위해서 써준 편지라는 것입니다. 단순히 안부를 주고받는 그런 편지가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이 편지를 받는 대상이 되는 로마에 있는 교회 성도들과 그들이 처해 있는 상황을 우리가 알아야만 이 본문의 말씀을 더 정확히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로마에 있는 교회의 성도들은 어떻게 구성됐을까? 분명한 것 한 가지는 이것입니다. 그들 가운데 유대인들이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1절 말씀 보시면 유대인의 나음이 무엇이냐, 할례의 유익이 무엇이냐 이렇게 말하는 것은 그들 가운데 유대인이 있다는 것인데, 문제는 무엇입니까? 그 유대인들이 복음에 대해서 잘못 알고 있거나 혹은 부인하고 있거나 그들이 지금 복음에 있어서 현저한 문제를 일으키고 있다는 것을 이 본문을 통해서 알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왜 지금 유대인에 대해서 언급을 하냐면 유대인들에게 분명히 좋은 점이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이 로마 교회 안에 있는 유대인들이 다 문제가 아니라, 그들이 주장하는 것이 다 문제가 아니라 그들에게 분명히 유익이 있다. 그것을 인정하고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 이 문학적인 그런 글들이랄지 어느 뭐 이런 편지랄지 우리도 그러한 그 문학적인 기법들을 사용하는데, 정말 이 글이 칭찬을 하기 위한 글이라면 보통 어떻게 글을 쓰냐면 문제점, 좀 아쉬운 점을 먼저 얘기한 다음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희들에게 이런 참 좋은 점이 있다, 칭찬거리가 있다 이렇게 말하겠죠. 그런데 지금 이 편지를 쓰는 그 목적이 무엇인가 문제를 지적하고 책망하고 그것을 고치라고 하는 그런 내용이라면 처음부터 그렇게 쓸까요? 아니죠. 극적인 효과, 또 그것에 대한 목적을 살리기 위해서 처음에 이런 이런 문제들이 있다, 뭐 이렇게 말하면 처음부터 마음이 막히잖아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그들의 장점, 좋은 면, 잘하는 면 이런 부분을 조금 언급하면서 나중에 이제 정작 하고 싶은 그런 말들을 하겠죠. 지금 유대인들에게 문제가 있습니다만 먼저 사도 바울은 바로 직접적으로 그 문제를 지적하는 것이 아니라 그 유대인들에게 이런 장점이 있다, 이런 유익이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유익을, 그 장점을 살리지 못하니까 이런 문제가 발생했다. 그리고 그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해야 한다 하고 처방을 하는 거겠습니다. 자, 유대인들의 나음이 무엇입니까? 1절과 2절에 두 가지가 등장하죠. 자, 1절에는 뭐가 등장합니까? 할례가 등장합니다. 2절에는 뭐가 등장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등장합니다. 간단하게 설명하면 유대인들이 복받은 이유, 유대인들이 하나님의 선민인 이유는 딱 두 가지인 거죠. 하나님의 말씀인 율법이 주어졌고, 그 다음에 그 하나님의 선택된 민족이라는 표징으로서 할례가 주어진 것이죠. 그런데 이게 왜 문제가 되느냐? 여러분, 율법과 할례는 모든 사람들, 모든 이방인들이 부러워할 만한 거잖아요. 자, 왜냐하면 이 율법을 통해서 하나님을 누구보다 더 잘 알 수 있고, 물론 여러분, 이 율법을 받지 못한 그런 민족들도 그런 나라들도 이 양심을 통해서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서 어느 정도 간접적으로 알 수 있죠. 하지만 율법만큼 정확하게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명령이 계시된 것은 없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율법은 정말 택함받은 민족에게만 주시는 직접적인 계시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할례의 유익은 무엇입니까? 이 몸에 할례의 흔적을 남김으로 말미암아 선택받은 민족이라는 것을 늘 경험하고 늘 입증하고 늘 자기들 마음속에 자부심으로 가질 수 있는 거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백성의 표시니까. 그런데 이 중요하고 귀한 이 두 가지의 선물, 율법과 할례가 왜 지금 문제가 되느냐? 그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유대인들이 이 율법과 이 할례를 받았다고 해서 어떤 생각을 갖게 되냐면, 자신들은 어떠한 경우에도 처벌받지 않고 징벌받지 않는 의인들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사도 바울이 계속 주장하는 것은 뭐냐면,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죄 아래 놓여있는 가망 없는 사람들이었다. 죄인이었다. 그리스도가 필요한, 즉 그리스도 없이는 죄사함 받을 수 없는 연약한 자들이고 죄인이다 라는 주장을 받아들이지 못하겠다는 거예요. 뭐라고 말하는 겁니까? 이방인들이 죄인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인정하겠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택함 받은 백성이요, 그것을 율법과 할례가 증거하고 있는데 왜 우리더러 죄인이라고 하느냐? 우리는 그거를 인정할 수 없다. 우리가 율법에 있어서 그 어떤 민족보다 투철했고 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오직 우리 민족에게만 하나님께서 직접 말씀하셨는데, 그러므로 그 두 가지의 표징, 율법과 할례가 우리가 의인이라는 것을 드러내고 있는데 왜 너는 우리한테 자꾸 죄인이라고 하느냐 라고 그 복음의 말씀을 거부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떤 민족보다 하나님 말씀을 더 잘 알고 어떤 민족보다 택함 받은 것에 대한 표징이 있는데 이들은 오히려 그것이 장애가 돼가지고 이 죄인들을 향해서 선포된 복음을 튕겨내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그것은 스스로 거짓말하는 겁니다. 이들이 지금 간과하고 있는 것이 있는데 어떠한 언약도 파기될 수 있다는 것을 이들이 간과하고 있어요. 자, 유대인들이 유익을 얻은 것은 그들이 하나님과 언약을 맺었잖아요. 율법을 가지고 또 할례를 가지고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언약 백성들인데 이 언약을 누가 깨뜨렸습니까? 하나님 편에서 깨뜨렸다면 하나님께서 불의하신 거죠.
그러나 하나님이 깨뜨리신 것이 아니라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먼저 깨뜨린 겁니다. 그러니까 이 언약을 깨뜨린 것이 자신들의 책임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반드시 이 언약을 지키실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불의하지 않다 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 내용이 지금 3절에 나옵니다. 어떤 자들이 믿지 아니하였으면 어찌하리요? 그 믿지 아니함이 하나님의 미쁘심을 폐하겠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사람은 다 거짓되되 오직 하나님은 참되시다 할지어다. 자, 요 말씀은 지금 누구의 주장이냐면 사도 바울의 주장이에요. 이 유대의 율법주의자들, 로마 교회 안에도 있는 이 잘못된 율법주의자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즉 복음을 믿지 않았다고 해도 어떻게 하겠느냐? 그들이 믿지 않는다는 사실이 하나님의 미쁘심을 폐할 수 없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왜 의냐면 모든 사람은 죄를 지었고 특별히 여기 유대인들은 스스로는 의롭다고 말하지만 스스로 율법을 지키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스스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자신들이 언약을 깼고 자신들이 불의하다는 것을 스스로 증거했습니다. 그런데도 겉으로 보이는 그런 그 선민이라는 그런 타이틀 때문에 자신들이 죄를 지은 자들이라는 것을 인정하지 않았고, 그것이 곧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지 않는, 즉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구원 계획을 믿지 않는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그럼 여러분, 유대인들이 믿지 않았다고 해서 하나님의 미쁘심, 즉 하나님의 의로우심이 폐하여집니까? 아니죠. 하나님은 항상 동일하셔요. 단지 이 유대인들이 언약을 깼을 뿐이죠. 그러므로 4절 말씀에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은 다 거짓되되 오직 하나님은 참되시다. 유대인들에게 문제가 있는 것이지 하나님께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다 라고 지금 주장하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부터가 좀 이제 어려운 말씀들이 나오는데요. 5절, 6절, 7절, 8절은 좀 뒤섞여 있습니다. 사도 바울의 주장과 유대인들, 이 유대주의자들, 유대 율법주의자들의 주장이 뒤섞여 있는데 우리 한번 좀 자세히 보겠습니다. 5절 말씀에 우리 불의가 하나님의 의를 드러나게 하면 무슨 말 하리요? 그 다음에 이제 이 꺽쇠로 괄호가 쳐 있고 내가 사람의 말하는 대로 말하노니 진노를 내리시는 하나님이 불의하시냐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내가 사람의 말하는 대로 말하노니, 이게 지금 사도 바울이 자기는 사람이 아니고 천사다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고 여기에서 사람의 말하는 것은 이제 유대의 율법주의자들이 이 복음을 잘못 이해하고 이렇게 너희들이 이런 말 하는 거 아니냐라고 주장하는 잘못된 주장을 말하는 겁니다.
자, 유대인들이 지금 뭐라고, 지금 유대주의자들이 뭐라고 말하냐면, 유대인이라고 말하는 것은 좀 어폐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유대인들 가운데서도 올바른 신앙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그래서 여기서 사람의 말하는 대로 말하는 의미는 뭘 의미하냐면 복음을 왜곡하는 그러한 유대 율법주의자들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불의가 하나님의 의를 드러나게 한다. 이게 뭐냐면 자꾸 지금 이 복음을 주장하는 사람들, 사도 바울을 비롯해서 복음을 따르는 사람들이 뭘 강조하냐면 자꾸 죄를 강조하는 거예요. 죄인이다. 유대주의자들한테도 너희들도 죄인이다. 우리도 죄인이다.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모두 다 죄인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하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필요하다라고 계속 주장하는데 유대주의자들은 뭐라고 하냐면, 야, 너희들은 죄를 참 좋아하는 사람들인가 보다. 그래서 우리의 죄로 말미암아, 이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가 더 크다고 말하는데, 그러면 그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드러내기 위해서 죄를 더 져야 되느냐? 너희들은 그렇게 말하는 거 아니냐? 하고 지금 조롱하고 그들의 메시지를, 즉 복음의 메시지를 훼손하는 겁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유대 율법주의자들은 자신들은 죄인이라고 여기지 않아요. 율법과 할례로 말미암아 자신들은 하나님의 그 신실하신 언약 가운데 항상 의롭다고 인정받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반면에 사도 바울은 그들의 그 주장을 완전히 깨뜨리기를 원하죠. 너희들이 스스로 먼저 언약을 깨뜨리지 않았느냐. 그러니까 너희들도 분명히 죄인이다. 그런데 우리가 죄인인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대신 담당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는데 이것이야말로 하나님의 의를 드러내는 복음 중의 복음이다 라는 것이 사도 바울의 주장이죠. 거기에 대해서 유대 율법주의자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은혜가 율법과 하나님의 말씀으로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죄로 말미암아 그 죄를 대신 갚기 위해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으로 하나님의 의가 더 충만히 드러나는 거라면, 너희들의 논리라면 우리가 죄를 더 많이 질수록, 우리의 죄악이 더 커지면 커질수록 하나님의 의가 더 드러나는 거 아니냐. 우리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 우리가 율법을 지킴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이 할례의 언약을 우리가 더 공고히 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의는 더 선명하게 드러난다. 그 차이를 아시겠죠? 자, 유대 율법주의자들은 자신들에게 주어진 율법과 또 그 할례라는 외적인 그러한 표징을 통해서 하나님의 의가 드러난다고 생각했는데, 즉 하나님께서 율법과 또 할례를 주신 민족을 끝까지 붙잡으시고 그들에게는 끝까지 의롭다고 말씀하셔야 하나님께서 약속을 지키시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의가 드러난다고 생각했는데, 이 복음주의자들, 이 사도 바울은 뭐라고 말합니까? 그것이 아니고 그 옛 언약은 벌써 깨졌고 모든 사람이 죄인이라는 것을 고백하고 내 죄가 너무나 커서 그 죄를 용서받을 수 없다는 것을 솔직히 고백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해야만 하나님의 의가 이루어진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이제 더 분명히 드러나는 것이 7절 말씀이죠. 그러나 나의 거짓말로 하나님의 참되심이 더 풍성하여 그의 영광이 되었다면 어찌 내가 죄인처럼 심판을 받으리요. 자, 이런 말씀입니다. 자, 잘 들어보세요. 누군가가 거짓말을 해서 하나님의 참되심이 더 풍성하게 드러났다면 그 거짓말이 곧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낸 것이기 때문에 거짓말을 했어도 그것을 죄라고 할 수 없으며 당연히 그 죄로는 심판을 받을 수 없는 것 아니냐. 그러므로 너희는 선을 이루기 위해서 악을 행하자고 말하는 거 아니냐. 이런 논리인 거예요. 말도 안 되잖아요. 근데 그런 논리로 사도 바울과 복음을 따르는 자들을 자꾸 이렇게 폄훼하고 그들을 깎아내리는 겁니다. 좀 어려우니까 제가 다시 한번 설명할게요. 악을 저지르고 거짓말을 하는 곳에 하나님의 은혜가 더 풍성히 드러난다. 이렇게 말하는 이유는 뭐냐면 죄인들일수록 이 복음이 더 반갑거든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자, 의를 행하려고 아무리 노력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려고 아무리 노력해도 이것이 내 스스로 그것을 완벽하게 할 수 없다는 것이 우리의 판단이잖아요. 그런데 율법주의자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의를 행하고 또 죄를 도말하고 이런 데에 관심이 있는 것이 아니고 유대인이라는 혈통, 우리가 이 민족이 하나님의 은혜를 얻어서 율법과 할례를 얻었는데 일단 이 율법과 할례를 얻었으면 그 무엇도 이 율법과 할례를 통해서 이루어진 언약을 깨뜨릴 수 없다. 그러니까 그들은 그리스도의 복음을 붙잡은 것이 아니라 율법과 할례의 표징만 붙잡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의로우시다는 것은 이 율법과 할례를 받은 민족을 끝까지 의롭다 하시고 그들을 끝까지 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택함 받은 백성으로 유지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의다 라고 생각했습니다만 사도 바울은 뭐라고 말합니까? 그렇지 않다.
그 언약은 너희들이 먼저 깼다. 그러므로 너희들도 죄인이다. 어떤 죄인이든 유대인이든 헬라인이든 오직 모든 죄인은 그리스도의 복음으로만 의롭게 된다. 그러므로 우리가 죄를 많이 지었지만 그러나 그 죄를 덮으시는 그리스도의 의로 말미암아 그 십자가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광이 더 높아졌다. 거기에 대해서 이 유대 율법주의자들은 뭐라고 폄훼하는 것입니까? 그러면 너희들은 죄를 지으면 지을수록 거짓말을 하면 할수록 하나님의 의가 더 드러난다는 것인데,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의 의를 더 높이기 위해서 죄도 더 짓고 거짓말도 더 해야 되느냐? 너희들이 그렇게 주장하는 거 아니냐? 라고 오해 아닌 오해. 사실은 오해라기보다는 그리스도인들을 폄훼하기 위해서, 그들의 주장을 억누르기 위해서 이러한 소문을 퍼뜨린 겁니다. 그래서 진짜로 당대에는 어떤 소문이 펼쳐졌냐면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다고 하지만 더 죄를 많이 지으라고 하는 자들이고 더 많이 거짓말하라고 하는 자들이다. 그러나 우리 유대인들은 이 율법 안에서 의를 지키려고 노력하는 자들이고, 그러므로 하나님의 의는 우리 유대주의자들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이지 저 그리스도인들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다. 저 그리스도인들은 오히려 죄를 많이 짓고 오히려 비도덕적이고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는 자들이다 라고 계속 이 그리스도인들을 이렇게 공격하는 그러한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나중에 로마 제국이 이제 그 기독교를 공인하기 전까지는 어떤 역사가 있었냐면 유대교인들은 상대적으로 이렇게 잘 대해줬어요. 인정도 해주고. 그러나 그에 반해서 기독교인들은 굉장히 탄압하고 핍박해서 많은 순교자들이 일어나는 그런 일들이 있었는데, 그 이면에는 이 유대 율법주의자들의 이 음모와 조롱과 멸시와 그들의 거짓된 선전이 역할을 했던 것입니다. 자, 말씀을 좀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본문의 말씀 상당히 좀 어려울 수 있습니다만 이 말씀의 핵심 요지는 뭐냐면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즉 이방인이나 그 육신의 징표 곧 할례나 율법을 받은 것 가지고 의롭다고 말할 수 없다. 그것은 오히려 그 율법주의자들이 그 잘못된 믿음으로 말미암아 오히려 복음을 영접하지 못하게 하는 그런 걸림돌이 된다.
그러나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고 그 죄에 대한 유일한 해결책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믿는 것 외에는 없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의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이다. 이것을 믿는 자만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이다. 이렇게 우리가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2000년 전이나 오늘날이나 그리스도의 복음은 동일하며 이 복음을 믿는 것 외에는 구원에 이르는 다른 길은 전혀 없다는 것을, 심지어 하나님과 이 율법을 통해서 할례를 통해서 언약을 맺은 유대인들도 이 그리스도의 복음을 믿지 않으면 그들에게는 심판 외에는 남아있는 것이 없다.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 예수 그리스도, 곧 우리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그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하나님의 의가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짐으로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유대의 율법주의자들이 아무리 자신들의 육신을, 자신들이 맺은 그런 민족적인 언약을 중시한다 할지라도 그들 역시 죄인임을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이 혹여나 내가 예수 믿는 가문에서 태어났다고 해서, 내가 모태신앙이라고 해서 저절로 의인이 된다는 생각을 갖는 그런 오류에 빠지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사람은 죄인이 돼 오직 예수 그리스도, 곧 그의 죄사함의 권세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곧 복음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른다는 이 사실을 저희들이 분명히 깨닫고 오늘도 우리 스스로 그 복음을 견고하게 붙잡을 뿐만 아니라 복음을 증거하고 전파하는 주의 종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것이 곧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일이요, 하나님의 의를 온 세상에 펼쳐 보이는 일임을 저희들이 깨닫고 복음을 견고히 붙들고 전파하는 주의 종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감동, 감화, 위로, 교통하심이 이 시간 나는 죄인이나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로 구원함을 얻고 하나님께 의롭다 칭함을 받았다고 고백하는 주님의 사랑하시는 자녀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우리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할 때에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저는 나약한 자입니다. 저는 너무나 내 스스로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자입니다 라고 고백하고 하나님의 그 도우심의 손길을, 하나님의 은혜의 손길을, 하나님의 그 복의 손길을 또 우리가 붙잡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